아, 하승진의 외출이 그거 <laughs> 컨텐츠. 아니, 잠깐만요. 제가 그러니까 그 컨텐츠가 지금은 이제 정규 컨텐츠가 아니라고 들었어요. 이제 파일럿인데 그 전에 제가 어쨌든 모니터링을 하고 간 거였단 말이죠. 근데 굉장히 그 현장 갔었을 때도 그렇고 그냥 편하게 막질을 하고 그냥 막 우리는 그런 거 없다. 어차피 또 반말도 하는 컨텐츠고 그러니까 좀 굉장히 매운맛의 컨텐츠였던 거죠. 아, 나 진짜 그거 제가 욕을 했던 게
쪄.
정답!
얘는 진짜 쌍놈의 새끼구나. 아니?
저는 당연히 삐 처리를 해주실 줄 알았거든요. <laughs> 저는 당연히 입모양 모자이크하고 삐 이게 나올 줄 알았어요. 근데 그게 그냥 있는 그대로 나가더라. <laughs> 쉽지 않네. 그게 있는 그대로 나갈지 전혀 몰랐지. 아, 심하게 매웠지. 그치. 그쵸. 마라맛, 그냥 마라맛도 아니야. 매운맛 5단계.